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어 내신 진짜 어렵죠? 특히 4등급에서 헤매고 있는 친구들 이런 경험 많을 거예요. 아, 문제집을 풀 때는 알 것 같은데 막상 시험을 보면 점수가 안 나와서 좌절하고, 단어 외우고 독해지 풀어도 시간만 지나고 성적은 제자리 걸음이죠. 너무 화나고 답답하기도 하고요. 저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그런 친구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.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그런 친구들 중에도 딱 3개월 만에 1등급을 찍는 애들을 봤어요. 제가 직접 지도하면서 발견한 4등급에서 1등급으로 올린 진짜 비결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기출문제 분석 공부법이에요. 이거 모르는 친구들 많은데 기출문제가 그냥 풀고 답을 맞히는 게 아니에요. 1등급 간 친구들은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요. 어떻게 하냐면 일단 3개년치 학교 기출문제들을 구할 수 있으면 최대한 구해보세요. 그리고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한 다음에 틀린 문제를 노트에 옮겨 적습니다. 그리고 왜 틀렸는지, 내가 몰랐던 문법은 뭐였고 해석이 안 된 문장은 왜 해석이 안 됐는지 분석을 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바로 맞출 수가 있어요. 왜 효과적이냐면 학교 시험은 대부분 유형이 반복됩니다. 학교마다 출제 스타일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요. 내가 틀렸던 포인트를 정리해두면 다음 시험에 똑같은 함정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4등급에서 1등급으로 간 제자들도 이 방법을 하고 나서 아, 이제 학교 문제 스타일을 좀 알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. 두 번째는 서술형 대비 문장 암기법입니다. 요즘 내신 영어는 서술형에서 점수가 많이 갈려요. 제가 본 1등급 간 애들은 학교에서 자주 나오는 서술형 유형 문장을 통째로 외웁니다. 예를 들어서 교과서 본문이나 학교 프린트에서 서술형 나올 만한 문장을 쭉 뽑아요. 그리고 그걸 하루에 5문장씩 손으로 쓰면서 외우는 거예요. 처음에는 힘이 들고 그렇지만 일주일만 해보면 확실히 달라집니다. 시험장에서 그 문장이 보이면 바로 써버리게 되거든요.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학교 서술형은 창의적으로 쓰라는 게 아니에요. 교과서 문장을 변형해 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문장을 아예 외워버리면 점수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제 학생 중에서 한 명도 서술형만 매번 틀렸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문장을 외우기 시작하고부터 항상 서술형은 다 맞더라고요. 세 번째로는 단어장 활용법이에요. 확실하게 암기하는 3회 반복법 아세요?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이 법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단어 외우는 것도 그냥 외우면 안 돼요. 제가 가르친 1등급 간 애들은 단어장을 3단계로 씁니다. 일단 첫 번째 단계에서는 모르는 단어를 형광펜으로 쭉 표시를 해놔요. 그리고 2단계에서는 그 단어 뜻을 가리고 본인이 스스로 셀프 시험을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3단계는 3일 뒤, 7일 뒤, 그리고 시험 전, 이런 식으로 최소 3번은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. 왜냐하면 사람의 뇌는 한번 본 걸 쉽게 잊어버려요.
특히 영어 단어는 금방 사라지는 걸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일정 간격을 두고 반복해서 보면 장기 기억으로 저장이 됩니다. 실제로 과학적으로도 분산 반복 학습법이라고 해서 검증된 방법이에요. 제 학생들도 이 방법을 적용하고서부터는 단어 시험이 60점에서 90점으로 바로 올랐습니다. 이 세 가지 방법, 제가 4등급에서 1등급 올려주는 학생들 공통적으로 다 시켰던 거예요. 누구나 따라할 수 있거든요. 기출문제 분석, 서술형 문장 암기, 단어장 3회 반복법. 오늘부터 꼭 해보셔야 돼요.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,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방법과 아무리 좋은 공부법이 있어도 절대 효과가 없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앞으로도 성적 확 올릴 수 있는 비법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잊으면 안 돼요.